요거 조금 이따가 강조드릴 건데요. 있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게 있어요. 이것만 하는 게 아니야. 화요일날. 그거 조금 이따가 말씀을 드릴게요. 마지막에 끝날 때. 세계 주요 증시 현황이요. 다 파란불이야. 왜 이렇게 다 빠졌는지. 왜 이렇게 다 빠졌어? 일단은 그 이유는요, 뭐 어제나 엊그제 경제지표 발표라든지 실적 발표 내용은 없었습니다. 이유는 오늘 제목에도 있다시피 이 연은의 총재 제임스 불러드가 한 발언 때문인데요. 이 발언 워낙 이슈화가 돼가지고 모르시는 분들은 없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근데도 제가 언급하는 부분은요, 굉장히 중요하고 그 안에서 한번 세세히 파고 들어가 볼게요. 자, 우리가 일단은 어떤 부분을 언급했죠, 제가? 이 제임스 불러드 연은의 총재분에 대해서 언급을 했었죠. 일단 이분은요, 여러분들 작년에도 발언을 했어요. 작년에 어떻게 발언을 했는 줄 아세요? 금리는 인하가 되어야 된다. 안 그래도 이 코로나 시기라 좀 힘든데 금리 좀 낮춰, 뭐 이런 식으로 보수적으로 기득권 쪽으로 말을 하면서 비둘기파적 입장을 유지해온 사람입니다. 그런데 이 양반이 이 인플레이션이 급격하게 가팔라지고 있고 내년도 말에는 기준금리를 조금 인상해야 될 것 같다 라고 얘기를 했어요. 다소 충격이죠. 일단은 이 FOMC 발표 이후 23년에는 금리가 두 번 정도 인상이 될 것 같다. 그 말에 이렇게 떨어진 거야. 그래서 시장은 굉장히 큰 충격을 받았습니다. 근데 엊그제 이 제임스 불러드라는 연준의 가장 비둘기파적인 사람이 금리 인상을 얘기했다는 거는 굉장히 충격적이었어요. 그래가지고 지금 주요 증시가 다 떨어졌고요. 다 파란불이잖아. 항생 빼고. 연은 총재의 발언 때문에 그래요. 어떤 뭐 발표나 발언이 있을 때 뭐 중요한 임원보다는 조금 끝에 위치한 사람들의 발언이 굉장히 이슈가 되는데요. 이유는 간단합니다. 중요한 발표, 발언이 좌지우지될 수 있는 위험하고 영향력이 클 수 있는 사람의 발언은 어느 정도 중립이 유지되는 게 사실입니다. 한마디로 뭐 쉽게 이거는 이렇게 된다, 저거는 저렇게 된다, 금리는 올라간다, 금리는 내려간다 이렇게 말하기 힘든 게 솔직히 사실이거든요. 그런데 이 제임스 불러드는요, 제가 말씀드린 좀 끝에 있는 사람인데 그 이유는 일단은 말씀을 드리면서 한번 설명을 드리고요. 일단 이러한 금리 인상 발언 굉장히 중요하죠. 전과 비교되게 너무나 매파적으로 이야기하였기 때문에 이 시장에 충격을 주어 좀 많이 다들 떨어진 것 같다라고 해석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면 왜 이 연준의 총재는 왜 worthy, 중요한 인물, worthy 위치하지 않고 끝단에 위치하는 인물일까요? 이유는 올해는요, 이분은 금리 관련 투표권이 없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중요하게 파악해야 될 부분은요, 다들 그냥 이슈가 떴다고 아, 뭐 이 사람이 저런 말을 했구나, 뭐 저 사람이 저런 말을 했구나 그래서 떨어졌구나. 왜 저런 말을 하지? 이런 생각을 하지 말고요. 자세히 한번 여러분들 들여다보세요. 이 제임스 불라드가 한 발언 중 중요 내용만 한번 찝어서 말씀드려보겠습니다. A good year. 그래. 좋은 한 해야. I look forward to a great economic reopening. 나는 일단 이 훌륭한 경제 재개를 기대하고 있어. But it's going to be a bigger year than expected. 하지만 예상보다 뭔가가 좀 더 큰 한 해가 될 것 같아. 뭐가? 무슨 한 해가? 이때 난리가 났어요. 도대체 뭘 하려고 그러는지. 뭐가 예상보다 크대. 궁금하지 않아요? 자, 다음 여러분들 여기가 제일로 중요합니다. 집중해 봅시다. Inflation is greater than we expected. No wonder it leans more hawkish to curb inflation pressures. Hawkish, 매파적이다. 우리가 예상했던 것보다 이 인플레이션이 좀 더 커. 그래가지고 이 인플레이션 압박을 조금 억제하기 위해서 나는 좀 매파적으로 가야 될 것 같아. It may be wise to start raising interest rates as early as next year. 이 금리를 아마 이르면 나는 내년부터 인상을 시작한다는 게 현명하다는 생각이 들어. 얘가 참 웃겨요. 지금 자기는 투표권이 없으니까 발언을 막 할 수 있어. 좌지우지 안 되니까 자기 발언에. 근데 이 연은 총재가 머리가 좋은 게요. 발언을 뭐라고 했냐고? It may be wise to start raising interest rates as early, 내년 early as next year. 금리를 내년부터 인상하는 게 현명하다. 이 양반은 내년에 금리 관련 투표권이 있는 사람이에요. 이번 연도는 없고. 굉장히 똑똑하죠. 이래가지고 난리가 난 거야. 일단은 기존의 비둘기파적인 저 양반이 갑자기 매파적으로 말을 해버리니까 금리가 올라간다고. 결론은 그거예요. 결론은. 나 그냥 금리가 오를 듯 싶다. 요거 조금 이따가 강조드릴 건데요. 파월 연준 의장의 청문회가 있습니다. 주제는 일단은 코로나와 연준의 대응인데 여기서 중요한 게 있어요. 이것만 하는 게 아니야. 화요일날. 그거 조금 이따가 말씀을 드릴게요. 마지막에 끝날 때. 시황 관련해서 말씀드린 이슈는 인플레이션, 잡, 고용 관련해서 뭐 이렇게 한번 두 가지를 체크하면서 가보도록 할게요. 인플레이션 기사 먼저 한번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목이 뭔가요? 일단 미 연방준비제도 이사회는 뭐 과도한 인플레이션을 예상하지만 예상보다 높을 수 있다고 경고했다. 제롬 파월 연방준비제도 이사회 의장은 최근 소비자 물가 급등은 일시적인 현상일 가능성이 있다고 주장을 했지만 예상보다 높고 지속적으로 나갈 것 같다고 경고를 했다. 재개가 계속됨에 따라 수요의 변화가 크고 빠르며 병목 현상, 채용의 어려움 및 기타 제약으로 인해 공급이 조정될 수 있는 속도가 제한될 수 있으며 이 인플레이션이 예상보다 좀 더 높고 지속적으로 나타날 가능성이 높아질 수 있다. 이렇게 말을 했다고 한대요. 이 제롬 파월 연준 의장이요. 물가 급등, 이 인플레이션 현상이 일시적인 가능성은 있다고.
주장을 했다고 하는데 그게 일단 예상보다는 좀 높고 지속적이다라고 발표를 했어요. 금리 인상에 관련해서 인상될 게 거의 확정됐다 싶지. 이렇게 연준 의장이 말을 해버리는데, 그다음에 또 잡, 고용 관련해서 채용의 어려움, 그리고 추가적으로 기타 제약으로 조정이 될 수는 있다만 지속적으로 나타날 가능성이 더 높다. 그러니까 한마디로 금리가 높아질 가능성이 더 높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고요. 파월이 말하기를 뭐 중앙은행의 이틀간의 정책 설정회의에 이어 수요일 기자회견에서 제가 말씀드렸던 이 내용을 수요일 기자회견에서 말했다고 합니다. 장기적인 전망에 따르면 정책 입안자들은 향후 인플레이션이 약 2% 정도 안정될 것으로 예상합니다. 키워드는요, 인플레이션 2% 정도 안정, 요게 키워드고요. 장기적인 전망에 따르면은 정책 입안자들은 인플레이션이 안정될 것으로 예상을 한다. 인플레이션이 뭐 지 맘대로 안정이 되냐? 금리가 올라가야 안정이 되겠지. 그러니까 결론적으로는 지금 다 금리가 올라간다고 말을 하고 있어요. 금리가 올라간다는 걸 계속 돌려서 꼬아서 얘기를 하고 있어. 일단은 제가 지금 정리한 내용은요, 여러분들 이 인플레이션 물가 상승 관련해서 금리 인상이 이번 주 키포인트 내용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중요한 게 하나 있어요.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파월 연준 의장이 연설이 있다고 얘기를 했는데요. 연설이 있는 거야 뭐, 연설이 있네. 그럼 뭐 어느 정도 영향이 끼치겠네. 그렇게만 생각을 하지 마시고요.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을 해가지고 좀 뜻풀이를 했습니다. 어떠한 연설이 있고 어떠한 주제로 발표를 하고 또 부가적으로 뭐가 또 없는지 가지고 알아봤는데, 이 파월 연준 의장의 연설이 이번 주 화요일 이틀 뒤에 있어요. 이번 연설은요, 여러분들 주제는 이거야. 코로나 시대 연준의 대응에 대한 부분을 주제로 일단 연설을 시작해요. 그래, 그거는 뭐 별로 그게 없어. 근데 의원들과의 Q&A가 있다는 점을 꼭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발표할 수 있는 내용은 한정적이지만 이제 의원들이 질문을 한다면은, 의원들이 Q를 던진다면은 답변을 해줘야 하기 때문에, question을 던진다면 answer를 해야 하기 때문에요. 어쩔 수 없이 answer를 해야 되면은 그 발언이 영향을 끼칠 수가 있다는 확률이 굉장히 높아요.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요, 만약 채권, 외환시장 등에 대한 금융시장의 변동성이 여전히 확대되는 경우가 온다면은 연준 의장은 일단 이를 완화시키려고 뭔 말을 할 거예요. 한번 이걸 분명히 막을 거예요. 그리고 화요일에 있는 이 연설과 Q&A에서는요, 다소 비둘기파적인 발언을 예상을 해봅니다. 왜요? 이 양반 매파적인 발언 계속하는 양반이잖아. 왜 비둘기파적인 발언을 해요? 그 이유는요, 관련해가지고 점점 이슈가 커지고 있어요. 그래가지고 연준 의장이 이거를 한번 제재를 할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어요. 저는 지금 연은 총재 제임스 불라드 때문에 지금 금융주들이 난리가 났어요. 정말로. 단기 금리는 올라가고 장기 금리가 떨어졌으니까 난리가 났지. 은행들이, 금융주들이 난리가 났죠. 장기 금리가 올라갔으니까. 근데 이제 뭐 이런 상황에서 만약에 다시 매파적으로 발언을 한다, Q&A 답변에서든, 그러면 진짜 난리가 날 것 같습니다. 좀 현실적으로 대입을 해보자면 나스닥 12,000선까지 깨진다고 봐도 과언이 아닐 듯 싶어요. 다우는 그냥 계속 유턴 받고 내려갈 거야. 다우는 내가 봤을 때는 계속 떨어질 거야. 그냥. 오늘 중요한 저의 최종적인 결론은요, 일단 화요일에 있는 연준 의장 연설 및 발언은 다소 비둘기파적으로 예상이 됩니다. 그리고 금융주들은 어느 정도 안정권을 회복할 듯 싶어요. 또한 금리 인상에 대한 이야기는 적어도 이번 주 내로는 어느 정도 조금 안정되는 듯한 발언이 많이 나오고 안정될 것이며 주가가 약간 오를 것으로 예상이 들어요. 저희 이번 주 NDX 나스닥 100 지수 최종 포지션은 매수로 판단하고요. 상방으로 판단하고요. 세부 포지션은 천천히 또 준비를 해볼게요.